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 서초경찰서 형사과 피싱범죄 수사팀에 근무하고 있는 경위 노권이라고 합니다. 경찰로서 저에게 가장 큰 의미 있는 숫자는 백십이 번 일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누구라도 인생에 있어서 겪어서는 안 될 부당한 일이나 다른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할 순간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때 이 번호를 누르면은 경찰관이 달려가고 경찰이라면은 이 일을 반드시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 이 믿음을 주는 번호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에게 있어서 의미 있는 숫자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경찰관 직무집행법의 제일의 경찰의 존재 이유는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의 보호입니다. 이십 년 동안 제가 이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말 그대로 국민의 생명, 재산, 신체의 보호를 위한 막중한 임무라고 생각하고, 저를 비롯한 십삼만 경찰관들 모두 이런 자긍심이 있기 때문에 이 일을 계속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이스피싱 범죄가 대한민국에 이제 들어오게 된 게 이천육 년도에 처음 들어온 거로 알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피해자들은 사회적 약자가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너무 부당하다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이스피싱 범죄 수사에 주력을 많이 했고, 그러다 보니까 저의 공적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보이스피싱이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큽니다. 대표적인 게 중국 길림성 옌지시에서 콜센터 사무실을 차리고 내국인을 상대로 보이스피싱을 범자행한 이런 일당을 검거했습니다. 사십구 명의 검거에서 스물한 명을 구속 송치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 국내에서 활동하고 있는 인출책, 수거책, 그 다음에 대포통장 유통책 이런 모두를 백이십일 명을 검거해서 그중 사십구 명을 구속 송치한 이런 실적이 있습니다. 우리 이런 수사관들 개개인의 노력이 합쳐진다면은 이 나라에서 보이스피싱 범죄는 근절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이런 희망을 가지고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제가 경찰에 합격한 다음에 경찰, 충주에 있는 경찰 종합학교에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 문구에 새겨져 있는 글귀가 있습니다. 젊은 경찰관이여, 조국은 그대를 믿노라. 이 문구는 아마 제가 이 삶을 끝날 때까지 이 지워지지 않는 제 가슴 안의 문구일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경찰의 제일의 임무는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의 보호입니다. 이런 초심을 잃지 않고 계속 노력하다 보면은 십삼만 경찰관들의 이런 모든 마음이 이루어졌을 때 국민들은 좀 더 안심하고 경찰을 신뢰하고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 이 직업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그 못지않게 노력하도록 다짐하고 있겠습니다.
아마 내년에는 제가 승진을 했기 때문에 부서를 옮길 것 같은데 역시 수사부서에서 또 계속 근무를 할 생각입니다. 사회적 약자, 다소 부당한 일이나 억울한 당한 일을 당한 피해자, 이런 피해자를 위한 진정한 경찰이 되도록 더 노력하고, 그런 모든 노력이 합쳐지면은 국민들이 좀 더 편안하고 안전한 사회, 치안이 확립되어 있는 대한민국이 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공직자로서 이렇게 가장 큰 상이라고 할 수 있는 대한민국 공무원상에 수상되어서 정말 개인적으로 무한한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도 이 마음을 잊지 않고 좀 더 노력하고 좀 더 멋있는 경찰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노권 고생했다. 인생사 새용지마라고 하더니 좋은 결과도 오는구나. 고생했다.